안녕하세요. 하이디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감기에 걸렸을 때 나의 감기 증상을 의사에게 어떻게 광동어로 표현을 할 수 있을지 4가지 정도 알아볼게요. 먼저 열이 있어요. 두 번째, 기침을 해요. 세 번째, 콧물이 흘러요. 네 번째, 가래가 있어요. 이 순으로 한번 알아볼게요. 먼저 열이 있어요 할 때는 발소예요. 필발자, 불탈소자. 그래서 팟 씨우, 팟 씨우 이렇게 얘기하고요. 만약에 고열이 있어요 할 때는 높을 고자를 중간에 써줍니다. 팟 꼬 씨우, 팟 꼬 씨우 이렇게 얘기하고요. 기침하다 할 때는 앞에 있을 유자를 쓰고 기침해자를 써요. 야오 캇, 야오 캇. 이 캇이라는 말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. 기침하는 소리하고도 비슷해요. <clears throat> 하잖아요. 그래서 캇, 캇 이렇게 아이들한테 얘기하는데 야오 캇, 야오 캇 이렇게 얘기하고요. 콧물이 흘러요. 이거 얘기할 때는 흐를 유자에 코 비자, 물숫자 씁니다. 그래서 라오 베이서이, 라오 베이서이 이렇게 얘기해요. 가래가 있어요 할 때는 역시 있을 유자를 쓰고 가래 담자를 씁니다. 가래 담자는 이 사람이 이렇게 어디 침대 같은 데 기대고 있는 그런 모습 있죠? 기댈 역자. 그 안에 불꽃염자가 있어요. 그래서 이 안에 정말 뜨거운 불꽃이 있을 정도죠. 가래 있는 거. 그래서 야오탐이라고 합니다. 야오탐. 같이 다시 한번 해볼게요. 팟 씨우, 열이 있어요. 고열이 있어요. 팟 꼬 씨우, 기침해요. 야오캇, 야오캇. 콧물이 흘러요. 라오베이서이, 라오베이서이. 가래가 있어요. 야오탐, 야오탐.